우와, 오래 걸렸어요. 오래 걸렸습니다. 뒤에 보시는 물건들이 이제는 다 들어왔고요. 여기는 호피석, 디딤석 종류 들어왔고, 굴림담장 많이 확보하고 있고요. 굴림담장 들어왔고, 블랙돌, 오우, 개비온 들어왔고, 정원석도 잘 들어왔습니다. 이번에 정원석 너무 예쁘게 들어왔어요. 정원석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구멍이 잘 뚫려져 있는 정원석으로 아주 이쁘게 들어왔어요. 창고 진냐고 한참 물건이 수급이 멈춰 있다가 보도블럭 종류들도 들어오고요. 자, 300에 600 판재입니다. 500에 500 이만큼 많이 있어요. 500에 500, 그 다음에 600에 600 판재입니다. 저 끝까지, 저 끝까지 600, 600. 요거는 굴림담장이요. 굴림담장 충분히 이제 들어와서 수급이 됐고, 굴림부정형하고 일반 부정형. 이제는 물건 수급을 다 채워놨으니까 오셔도 되고, 창고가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재고를 조금씩 채우고 있습니다.